자, 초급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사이드 4세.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배 더. 오른발 사이드, 왼발 1나 오른발 리커버. 자, 왼쪽으로 왼발 빅 사이드, 오른발 드래프. 자, 오른발 1나 왼발 리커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 2 3 4 15, 6 세븐 에 자, 그 다음 자, 오른발 전진해서 왼쪽 180도 6시방양 자, 피벗튼에서 자, 아웃, 아웃 합니다. 오른발 사슬렁지, 왼발 사슬렁지 폴짝, 박수 자, 오른발 백, 왼발 프레드 박수 자, 오른발 백락 리커버 합니다. 자, 오른발 백락, 왼발 리커 자, 카운해 보겠습니다. 자, 원, 투, 엘, 쓰리, 포, 엘, 파이브, 세븐, 에 자, 그다음, 자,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드치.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드치. 자, 제스 박다 오른쪽으로. 자, 오른발 크로스. 왼발 오른쪽, 9 0도 백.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자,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그 다음, 자, 오른발 사이더, 홀더, 왼발 투베더, 오른발 사이더, 왼발 사이더 터치. 자, 이번엔 왼쪽으로 90도, 왼발 90도 6시 방향, 전진. 자, 왼쪽으로 180도. 자, 오른발. 자, 12시 반양 180도 빼. 자, 이번엔 왼발, 왼쪽 90도 사이로. 자, 오른발. 자, 트레 터치. 자, 모두 다 끝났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9, 10, 2 3 4 5 6 7 8 1 2 12, 13, 4 5 6 7 8 3 14, 15, 16, 17, 18, 19, 10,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Let's meet up. One two, three four. f i 세븐 에 2, 원투엔 v 7, 포 eight one two 포 n d 세븐 에 e 원투엔포 세븐 에습니다또 하겠습니다. 원 n e and 7, w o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9 2 13 4 5 6 7 8 19 16 17 18 19 1